매일성경 3월 12일 목요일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5장 21절로 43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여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하여 두 여인이 구원받음을 봅니다. 이들에게 어떤 믿음을 주셨기에 주님, 주님 따를 수 있는 그 믿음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소녀는 12살 난 소녀로서 죽을 병에 걸려 육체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한 여인은 12살은 아니지만 12년 동안이나 당시에는 부정하다고 여겼던 혈루병에 걸려서 사회로부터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둘 다 살아났습니다. 어떤 믿음이 이들을 살렸을까요? 혈루증 앓은 한 여인은 당시에 그 피가 흘리는 병은 부정하다고 간주해서 사람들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레위기의 정결법입니다. 그 정결법의 그 핵심은 너희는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부정한 것에 구별된 삶을 살아라. 이게 원 취지이지 피 흘리는 병 걸린 사람을 버리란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사회적 문화 속에서 이 여인은 더 이상 찾아갈 의사도 없고 또 치료비라고 쓰느라고 돈도 다 써서 더 이상 없고 아무 희망이 없었어요. 아무 희망이 없는 이 여인, 오직 예수님만이 희망임을 알고 그 절박한 믿음을 가지고 대중을, 군중을 뚫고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당시의 불법임을 알고도 예수님께 만지기만 해도 자기가 구원받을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 절박한 믿음, 이 절박한 믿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절박한 믿음이 한 여인을 구했습니다. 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회당장 집에서 비보가 날라듭니다. 당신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소용없습니다. 예수님 모시고 오지 마십시오. 이때 회장당 이 아빠의 마음이 어땠을까 묵상해 봅니다. 순간적으로 지금 뻔히 불치병의 여인이 기적처럼 낫는 이 예수님의 그 능력을 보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선언하시는데 지금 이 순간 내 딸이 죽었어요. 과연 이 아빠의 믿음, 어떤 믿음을 순간적으로 생각했을까요? 바로 그 순간에 우리 긍휼한 많으신 예수님은 바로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마도 회장장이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믿긴 믿었지만 현실은 딸이 이미 죽었기 때문에 절망 속에 두려워했을 것 같아요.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아빠가 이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다 비웃고 조롱하더라도 아빠와 제자만 따라 들어가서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았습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12살 소녀는 아빠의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담대한 믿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한 믿음이 딸을 살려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두 여인, 12살 난 소녀는 아빠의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났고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았던 그 불쌍한 여인은 절박한 믿음으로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몸이 먼저 깨달은 거예요. 병이 낫는 걸 몸이 먼저 그 순간적으로 이 병에서 놓여지는 자유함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오늘 묵상해 봅니다. 나에게 그런 절박한 믿음, 또 담대한 믿음만 있다면 아무리 나를 붙잡고 있는 떨어지지 않는 불치병 같은 그 병마가 나를 붙잡고 있어도 또 그 두려움이 엄습해 오는 이 현실의 그 절망, 이 절망스러운 이 공포감, 그런 것들을 다 떨쳐낼 수 있는 담대한 믿음만 있다면 우리 주님, 건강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다시 살아나는 회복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그런 하루 살아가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이 절박한 두 여인을 살려냈습니다. 이 두 여인이 절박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갈 때 우리 긍휼이 많으신 주님 능력 베푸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에게 어떠한 두려움이 닥치고 어떠한 절망이 닥친다 하더라도 능력의 주님께 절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때 기적을 경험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